영화 블랙 아담 예고편에서 호크맨이 등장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원작에서 그려지는 호크맨의 기원을 완벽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따라서 평소 호크맨이 궁금하셨거나 영화 블랙 아담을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꽤 흥미로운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호크맨은 1940년 플래시 코믹스 1권에 처음 등장했는데요. 이후 여러 시대를 거치면서 다양한 호크맨과 호크걸이 탄생하고 설정이 수시로 변경되면서 DC코믹스가 호크맨의 설정을 지금까지도 명확하게 설명하지 못할 정도로 복잡해져 버렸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탄생한 캐릭터들이 서로 충돌까지 일으키면서 굉장히 난잡한 상황이 됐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크맨의 설정을 차근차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40년대에 등장한 호크맨의 기원은 미국의 고고학자이자 무기 수집가였던 카터 홀이 어느 날 짐락 교수에게 이집트의 단검을 소포로 받으면서 시작합니다. 카터 홀은 이집트의 단검을 조사하던 중 자신이 아주 오래전부터 환생을 거듭해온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큰 충격을 받게 되죠. 그는 사실 고대 이집트의 쿠프 왕자였고 약혼자였던 샤이에라 공주와 함께 아누비스의 대제사장 하트세트에게 죽임을 당했는데요. 그들을 죽인 하트세트의 단검은 N번째 금속으로 만들어진 특수한 무기였기 때문에 그들이 죽는 순간 쿠프 왕자와 샤이에라 공주, 하트세트는 끊임없이 환생해 서로를 죽여야 되는 강력한 저주에 묶여버립니다. 그렇게 쿠프 왕자는 많은 세대를 거치면서 환생을 반복하다가 드디어 자신을 죽인 이집트 단검을 통해 전생의 기억을 되찾게 된 것으로, 그는 이때부터 N번째 금속으로 특수한 장비를 만들고 스스로 호크맨이 되죠. 그리고 2차 세계대전에서 만난 히어로들과 저스티스 소사이어티 오브 아메리카를 결성하고 슈퍼히어로의 길을 걷게 되었으며, 시에라 샌더스로 환생한 샤이에라 공주는 다시 카터홀과 만나 호크걸이라는 슈퍼히어로로 거듭납니다. 이후 이 설정은 더욱 세밀하고 자세하게 변하게 되죠. 고대 이집트의 19대 왕조 람세스 2세 시대에 태어난 쿠프 왕자는 그 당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으며 최초의 닥터 페이트이자 대예언가로 유명한 궁전 마법사 나부와 슈퍼히어로로 활동하고 있던 블랙 아담과 함께 비교적 평온한 삶을 살면서 자신의 여인 샤이에라 공주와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나부가 예언했던 대로 사막에 정체 모를 우주선이 떨어지자 이 광경을 목격한 쿠프 왕자와 나부, 블랙 아담은 사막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매의 문양이 그려진 테나 게리안즈의 우주선을 발견한 그들은 우주선을 조사하던 중 알 수 없는 언어를 중얼거리면서 서서히 죽어가고 있던 여자 조종사를 목격하죠. 그러자 나부는 마법을 이용해 여자 조종사의 언어를 번역하는데요. 아쉽게도 여자 조종사는 N번째 금속이라는 말만 내뱉고 쓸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렇게 여자 조종사가 죽자 그들은 테나게리안즈의 우주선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N번째 금속을 조사하는데요. 놀랍게도 N번째 금속은 우주선의 동력을 공급하는 물질이었고 중력을 무효화하고 특별한 능력을 부여하는 금속이었죠. 새로운 물질을 발견한 나부와 블랙 아담은 기뻐하며 N번째 금속을 녹여 쿠프 왕자의 장비와 다양한 무기들을 만들어주는데요. 이때 제작된 장비 중에는 쿠프 왕자가 하늘을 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반중력 벨트와 호루스의 발톱이 있으며 이 무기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이후 블랙 아담을 위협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죠. 그리고 원래 줄거리대로 쿠프 왕자는 샤이에라 공주와 함께 아누비스의 대제사장 하트세트에게 죽임을 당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환생해서 서로를 죽여야 되는 강력한 저주에 묶여버립니다. 그 덕분에 쿠프 왕자는 5세기 영국에서 침묵의 기사로 불렸던 브라이언 켄트와 14세기에 독일 대장장의 아들인 쿤라드 본 그림, 16세기 영국 식민지에서 활약했던 존 스미스 선장, 19세기 미국 서부에서 전설의 총잡이 나이트호크로 활동했던 수리공 한니발 혹스, 20세기 초 핑커톤 형사로 활동했던 제임스 라이트, 21세기 미국의 고고학자 카토홀을 거치면서 수많은 환생을 하다가 이집트 단검을 통해 모든 진실을 깨닫게 되죠. 그렇게 전생의 기억을 되찾은 카터홀은 이집트의 신 호루스를 모티브 삼아 호크맨이라는 이름을 짓고 슈퍼히어로의 길을 걷게 되면서 이후 저스티스 소사이어티 오브 아메리카를 결성하는 중요한 인물이 됩니다. 그리고 시에라 샌더스로 환생한 샤이에라 공주도 카터홀을 만나 전생의 기억을 되찾고 호크걸이 되었으며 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헥터홀은 잠시 샌드맨과 닥터 페이트로 활동하는 인물이 되죠. 이렇게 과거의 설정과 현대의 설정을 정리하면 호크맨의 기원은 매우 탄탄하고 짜임새 있는 스토리가 되는데요. 아쉽게도 1961년에 새롭게 등장한 카타르 홀 때문에 호크맨의 기원은 매우 복잡하게 꼬이게 됩니다. 1961년에 처음 등장한 카타르 홀은 N번째 금속의 원산지인 테나가르 행성 출신인데요. 이 캐릭터의 기원은 시대와 작가에 따라 다르게 그려지면서 다양한 기원들을 만들어냈고 테나가르 행성 출신인 카타르 홀과 샤에라 탈이 지구에서 카터홀과 샤이에라 홀이라는 신분으로 위장하고 호크맨과 호크우먼으로 활동하면서 호크맨의 기원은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해집니다. 특히 카타르 홀의 기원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데요. 그래도 간단하게 그의 기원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설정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과정이 있었구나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테나가르 행성의 치안을 담당하고 있던 카타르홀과 샤에라탈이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간 비스로크를 쫓기 위해 지구에 왔다는 설정인데요. 이 설정도 형태 변형자이자 경찰 대장이었던 비스로크가 카타르홀의 아버지를 죽이고 도망간 이야기와 그냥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간 이야기로 나뉘어집니다. 또한 카타르홀과 샤에라탈이 오랜 시간 동안 행성의 치안을 담당하면서 자연스럽게 결혼을 한 이야기와 지구에서 범죄자를 쫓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결혼했다는 설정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외계인 경찰관 부부 두 명이 범죄자를 쫓아 지구에 왔다는 이야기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 설정은 격투장에서 검투사로 활약하고 있던 카타르홀이 명성을 얻으면서 테나가르 행성의 황제에게 양아들로 입양되지만 얼마 후 데모나이츠라는 외계 종족이 황제를 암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황제의 뒤를 이어 황제의 아들인 콜사르탈이 새 황제가 되는데요. 권력에 눈이 멀어버린 콜사르탈은 N번째 금속을 채굴해 강력한 무기를 만들려고 했고 그로 인해 수백 명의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러자 카타르홀은 N번째 금속을 채굴하는 건 위험하다고 콜사르탈을 설득하려고 했지만 분노한 콜사르탈은 다짜고짜 카타르홀을 공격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전투로 카타르홀과 N번째 금속은 결합되고 그 과정에서 콜사르탈은 비참한 죽임을 당하는데요. 카타르홀의 연인이자 콜사르탈의 동생이었던 샤이에라는 이 광경을 목격하고 도망가는 카타르홀을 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카타르홀은 지구에 추락하면서 해안 경비대에게 발견되는데요. 이때 카타르홀이 의식을 잃으면서 카타르홀이라고 말한 것이 카토홀로 오인받게 되면서 이때부터 그는 카토홀이라는 비밀 신분을 얻게 되죠. 그리고 지구에서 호크맨으로 활동하고 있던 카토홀은 이후 정부 요원이었던 아만다 윌러가 영입하면서 저스티스 리그에 합류하여 슈퍼히어로의 활동을 이어나가는데요. 이렇게 탄생한 카타르홀의 기원은 기존에 있던 카토홀의 기원과 충돌하면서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켰고 문제를 인식한 DC코믹스는 카타르홀을 아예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DC코믹스는 카타르홀을 죽이고 카토홀을 유일한 호크맨으로 재정립했으며 카타르홀은 이후 부활해 테나가르 행성에서 조용히 살아가게 되죠. 물론 이들을 기점으로 다양한 호크맨과 호크걸, 호크우먼이 탄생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DC코믹스가 카터홀과 시에라 샌더스를 유일한 호크맨과 호크우먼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냥 간단하게 카터홀과 시에라 샌더스의 기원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호크맨의 기원을 설명드리는 과정에서 제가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정리를 하긴 했지만 생각보다 설정이 복잡해 완벽하게 정리하기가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호크맨과 호크우먼은 이미 드라마 에로우와 플래시, 레전드 오브 투모로우에 등장한 적이 있는데요. 과연 영화 블랙 아담에 등장하는 호크맨은 어떻게 그려질지 사뭇 걱정되면서도 기대가 되네요. 아무튼 끝까지 복잡한 호크맨의 기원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heparazzi였습니다.